잠시 후 8시 반부터 일부 지역국에서는 해당 지역 방송을 보내드립니다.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 필립 피셔는 성장주 투자, 피터 린치는 장기 투자. 방법은 달라도 목표는 하나. 성기영의 경제쇼가 성공의 길로 안내합니다. 깊이 있게, 명쾌하게 지금 이 시대 경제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평일 오후 4시 5분 성기영의 경제쇼와 함께하십시오.
편지 왔습니다. 퇴근길 지친 당신에게 힘이 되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매일 저녁 5시 5분 당신과 함께 읽는 세상 이야기. KBS 1라디오 뉴스레터 K.
지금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KBS.
우리 제주에서 전국 최초로 건강주치 제도가 시작됐수다.
건강주치제가 뭐꽝?
제주형 건강주치의는 제주 지역 65세 이상 어르신과 12세 이하 어린이에게 검진, 상담, 만성질환 관리까지 다양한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앞으로 내 건강은 내 주치의가 몽땅 챙겨줄 거라.
몽땅 의사주게.
가까운 지정병원에서 내 주치의를 신청하세요. 제주특별자치도.
안녕하십니까. 11월 19일 수요일 아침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제주포커스 진행의 김익태입니다. 한국 사회가 대중교통을 공공의 약속으로 만든 건 참여정부 시절 대중교통법을 제정한 후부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14년엔 전국 어디서나 교통카드 한 장으로 버스도 지하철도 자유롭게 갈아탈 수 있는 시대가 열렸죠. 이제 도로 위의 대중교통은 하나의 공유된 공공망처럼 움직입니다. 그런데 백길만은 아직도 대중교통이라는 이름이 닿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년 초부터는 제주 추자 여객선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추자 주민은 병원 진료에도 하루를 내야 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민간 선사의 손익 계산 앞에서 섬 사람들의 일상이 너무 쉽게 흔들리게 된 겁니다. 이동은 선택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헌법에서 보장한 자유로운 이동의 권리는 육지 사람만의 권리가 아니죠. 섬에 산다는 이유로, 바다에 가로막혔다는 이유로 그 자유마저 작아져서는 안 됩니다.
이제 대중교통의 공공성이 바다에도 닿아야 할 때입니다. 섬의 시간, 섬의 삶이 다른 이의 삶과 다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김 기자의 희망입니다. 제주 지역 주요 뉴스 정수현 캐스터가 전합니다.
1심 재판에서 무죄를 받은 강병삼 전 제주시장의 농지법 위반 사건을 KBS가 탐사K를 통해 집중적으로 다뤘습니다. 1심 판결문은 기존 판례와는 달리 이례적으로 판단했고 2심 재판부가 갑자기 변경되는 등 특이한 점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항소심 선고 공판은 내일 열립니다. 쿠팡 새벽 배송을 하다 숨진 고 오승용 씨가 8일 연속 쉬지 못하고 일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대리점 측은 업무 시스템에 같은 아이디로는 7일 연속 접속해 근무할 수 없자 고인에게 다른 직원의 아이디까지 빌려주며 일을 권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차봉지로 위장한 마약류 케타민이 또 발견됐습니다. 15번째입니다. 이 문제는 어제 교육행정질문에서도 거론됐습니다. 강상수 의원은 제때 수거하지 않으면 청소년들에게 흘러가 온라인으로 무차별적으로 퍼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제주체육고등학교 신설 부지가 위미중학교 부지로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김광수 교육감은 교육행정질문에서 위미중학교 부지에 체육고를 신설하고 위미중과 중고 통합학교 형태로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며 내년까지 사전기획을 끝내겠다고 밝혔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7도 안팎으로 시작해 낮 기온도 12도에서 15도에 그치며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내일 새벽까지는 비와 눈 소식이 이어지겠고 한라산 북쪽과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밤사이 산지엔 대설특보가 발효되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1cm 안팎으로 눈이 더 쌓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 정수연입니다.
이어서 이 시각 도로교통 상황 알아봅니다. TVN 제주교통방송 김겸주 캐스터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출근길 도로교통 상황 어떻습니까?
네, 주요 도로는 출근길 차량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그중 곳에 따라 비가 내리거나 지난밤 내린 눈비가 마르지 않은 곳 있으니 참고하셔야겠고요. 천백로 영실에서 천백고지 휴게소, 더지나 어리목 구간 적설로 인해 오늘 아침 대소형 차량 통제되기도 했는데요. 오전 8시 27분을 기준으로 도로 통제는 모두 해제된 상태입니다. 현재로선 별다른 특보 없지만 다른 구간보다 훨씬 어둡고 또 노면 젖은 채로 얼어붙은 곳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각 이후 도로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주요 도로 예상 통과 시간입니다. 애조로 회천교차로에서 동삼교차로 지나 오라교차로까지 양방향 구간 통과에는 20분 이상 소요되고요. 연북로 도련초등학교에서 한라도서관 입구 사거리 지나 우편집중국 사거리까지는 32분 이상, 반대 방향 28분 이상 생각하셔야겠습니다. 또 도령로 노형 오거리에서 신광 사거리, 더 지나 신제주 입구 교차로까지는 5분에서 길게는 8분까지 소요되고요. 신호 주기 따라서 풀리는 가운데 끝 차량이 모두 지나지 못할 때 있습니다. 여유운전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남로입니다. 서사라 사거리에서 한라도서관 입구 사거리, 더 지나 오라교차로까지 통과 시간은 16분 이상으로 늘어난 상태고요. 반대 방향 13분 정도 고려하셔야겠습니다. 끝으로 서귀포 시내권입니다. 일주동로 비석거리 교차로에서 월드컵 경기장까지 양방향 모두 구간 통과에는 16분 이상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제주시 99.1, 서귀포시 95.3, 서부지역 103.7MHz 요망진 라디오 KBS 제1라디오가 삼촌들 좋겠지 느량이시쿠다.
쏟아지는 뉴스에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는 뉴스 초점. 오늘은 국제뉴스 문서현 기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이제 오늘은 이 제주도의 빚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이 제주도가 내년에 무려 4,820억 원이라는 이 사상 최대 규모의 지방채 발행을 계획 중인데요. 이제 이미 빚이 급증하고 있는 상황인데 왜 이렇게 큰 빚을 내야 하는지, 이제 그리고 여기에 이제 꼼수 발행 논란까지 이제 불거진 이유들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빚이, 빚을.
빚, 비. <laughs>
빚을. 4,820억 원이면 정말 큰 돈인데 이게 법으로 정한 발행 한도액을 거의 뭐 1,000억 가까이 초과하는 역대 최대 규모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도정이 얼마까지는 긴축 재정을 말했는데 갑자기 한도를 초과하는 빚을 내 재정 지출을 늘리겠다고 하니 비판이 나올 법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바로 그 점 때문에 이제 무리한 발행이다, 이런 비판이 쏟아지는 건데요. 이제 더불어민주당 당원 모임인 국민주권 도민행복실천본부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이 사상 최대 지방채 발행 및 채무관리 위기에 대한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어제 두 가지 핵심 문제를 지적을 했는데요. 이제 첫째, 빚이 너무 빨리 늘어난다는 점인데요. 이 제주도의 관리 채무가 2021년에 약 1조 1,882억 원에서 2026년에는 1조 9,344억 원으로 한 7천억 원이나 이제 급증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비상금까지 바닥을 내고 있다는 건데요. 이 재정 비상금 역할을 하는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이 2022년에는 3,336억 원에서 2025년에는 1,451억 원으로 줄었는데 이제 내년에 한 1,100억 원을 더 꺼내서 이제 쓸 계획이라서 결국 비상금을 비우고 빚만 쌓는 구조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비상금까지 바닥내고 있다. 이 민주당 당원 모임이 요새 최근에 제주사회 주요 이슈에 대해서 발언을 계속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빚이 이렇게 급증하면 제주도 재정 상태가 위험해지지 않습니까?
네, 이거 뭐 당연한 건데요. 이제 빚을 감당하는 능력을 보여주는 채무관리 비율이 2021년 14.75%에서 2026년에는 20.6%로 이제 급증을 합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제 15% 이내로 관리하겠다라고 제주도정이 약속을 했는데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깨지는 거고요. 이제 실천본부는 이제 이런 속도라면 정부가 정한 이 재정위기 기준안인 25%에 곧 도달할 수 있는 이제 매우 위험한 수준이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뭐 한도를 초과하는 빚을 낸다고 해도 뭐 사업 내용이라든지 절차에 문제가 없다면 뭐 이해할 수 있는 측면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도 좀 문제가 제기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이제 먼저 어제 이제 세 가지 문제가 지적이 됐는데요. 일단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꼼수 발행 논란입니다. 이 행안부 기준에 따르면 40억 원 미만 사업은 지방채 발행이 안 됩니다. 그런데 제주도 계획을 보니까 40억 원 미만 사업 7개가 지방채 편성이 됐고요. 또 심지어는 이 작은 사업들을 이렇게 묶어서 40억 원이 넘는 것처럼 이제 위장하려고 했던 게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전액 충당 위반 의혹인데요. 지방채로 사업비를 전액을 충당하는 것도 이 사업 발행이 불가능한데, 이제 예를 들면 추자도 인교도 인도교 이 경관조명공사 같은 건이나 한 두 건이 전액을 좀 지방채로 충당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건 이 시급성에 대한 의문인데요. 이제 지방채는 마무리가 시급한 사업에 우선 발행이 돼야 되는데 이 146개 사업 중에서 내년에 끝나는 사업은 한 24개, 그리고 나머지 122개 사업은 2027년 이후로 넘어가는데 이 당장 경기 부양 효과도 크지 않은 토목이나 건축 사업에 집중되어서 좀 시급성이 떨어진다, 이런 비판이었습니다.
그럼 규정에 따르면 146개 지금 사업을 지금 지방채를 발행해서 하겠다고 하는데 그중 뭐 압도적인 숫자가 다 문제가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지적이 모두 사실이면 문제가 좀 심각하다고 볼 수 있는데 제주도가 왜 이렇게 빚을 내서 토목 사업에 집중하는 걸까요?
네, 일단 뭐 제주도정은 건설업 부양을 통해서 이제 돈이 빨리 돌게 하겠다라며 이제 하고 있지만 이 지방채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서 지방채 초과 발행을 좀 합리화하고 있는데요. 이제 실천본부는 이제 토건경제는 이제 시대착오적인 착오라고 비판을 하는데 가장 큰 문제가 이런 토목이나 건축 사업은 자칫 돈 먹는 하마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제주도는 건축물 등 이 자본시설 유지관리 비율이 전국 평균 이 한 7.3%인데 이거보다 높은 9.52%나 됩니다. 그러니까 100억 원짜리 시설을 지으면 매년 9억 5천만 원의 유지비가 이제 계속 발생한다라는 건데요. 이렇게 잘못된 건설 투자는 이제 지속적인 비용 증가로 이어져서 이제 재정 부담에 이제 부담이 된다라는 주장인데 사실 뭐 이 토목 사업이 좀 정치적 성과로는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만 좀 재정 부담은 몇 년 동안 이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도로가 만약에 불필요한 도로, 시급하지 않은 도로를 만들어 놓으면 또 유지관리비가 들어가니까 유지관리 비용이 뭐 10% 가까이 된다는 얘기네요.
맞습니다. 네.
이런 빚내기 사업이 제주 경제에 정말 도움이 될지 좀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이제 실천본부는 어제 과도한 빚과 토목 건설 집중은 지속 가능성이 없다라는 입장인데요. 이자 비용 증가에 이제 계속되는 사업으로 추가 예산까지 필요해지면 결국 다음 도정과 도민들은 빚 갚는 데 허덕이게 된다라고 하면서 이 오영훈 도정이 말하는 알찬 성장이 아니라 속빈 악순환 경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어떤 입장입니까?
네, 일단 뭐 빚을 내서라도 지금 지역 경제를 살려야 될 시기라는 입장인데요. 특히 요즘 이제 건설 경기 침체가 길어져서 이제 미뤄왔던 이제 도시계획 시설 보상이나 이제 인프라 사업에 우선 투자를 해야 한다라는 입장이고요. 또 이제 제주특별법에 따라서 도의회의 3분의 2 동의만 있으면 이 한도 초과 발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절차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이런 입장입니다.
사실 법적으로는 도의회 많이 지금 견제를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미 도의회가 지난달 본회의에서 찬성 32, 반대 7, 기권 1명으로 통과시켜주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네.
이 문제 지금 어떻게 해결해야 한다고 보세요?
네, 일단 뭐 제주도정이 이제 지방채 초과 발행 계획을 이제 당장 철회를 하고 변경을 해야 한다고 하고요. 또 이제 제주도의회가 가장 중요한 만큼 이번 예산 심사에서 지방채 발행 규모를 좀 감액시킬 것, 그리고 예산은 토목 건설이 아니라 좀 민생이나 일자리, 제주 소상공인 이 기업 혁신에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국제뉴스 문서현 기자였습니다.
지피가 이신 뉴스, 노실개 배려보는 제주포커스다.
제주와 추자를 잇는 쾌속선 산타모니카호가 내년 2월 말 운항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추자 주민들의 일일 생활권이 끊기게 됐다는 소식 KBS 뉴스를 통해 전해드렸죠. 적자 누적으로 운영이 어렵다는 게 선사 측 입장이라고 하는데 해법은 없을까요? 전국 최초로 여객선 공영제를 도입한 신안군에서 해법의 실마리를 찾아보겠습니다. 박우량 전 신안군수 연결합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우량 전 신안 군수입니다.
네, 광복절 특별 사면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laughs> 전 군수입니다만 편의상 군수라고 호칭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신안군이 2016년에 국내 최초로 여객선 공영제를 도입했는데 재정 문제 등으로 중간 또 중단했더라고요. 그 군수님 취임 이후인 2019년부터 다시 재개했는데 왜 다시 공영제여야 했는지 이유부터 듣고 싶습니다.
저희 신안군이 14개 읍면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인구는 지금 3만 8천 명인데요. 그중에 30%, 6개 읍면 12,000명이 지금 아직도 연륙 연도교가 안 돼서 배를 타고 다녀야 되는데, 그러면 다리 하나 놓는데 수천억 들여서 다리를 놓는 그 9개 읍면은, 8개 읍면은 사람들이 편익이 훨씬 더 좋아지고 삶 여건도 나아졌는데, 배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그러면 불편을 계속 감내해야 되느냐.
네. 네.
이것을 그런 것 때문에 다시 돈이 문제를 떠나서 섬에 사는 사람들의 불편을 해소한다는 차원에서 다시 공영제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제가 세 번째 군수에 들어와서 공영제를 다시 하게 된 겁니다.
저도 신안군 한 몇 번 가봤는데 대부분 다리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이게 섬인지 육지인지 좀 헷갈릴 때가 있던데, 근데 여전히 다리가 연결되지 않는 지역이 많다는 말씀이신데, 공영제를 도입한 지 지금 10년 가까이 되고 있는데 주민들이 어떤 점에서 가장 변화를 체감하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신안군은 목포시하고 바로 이제 생활권이 겹쳐져 있는데요. 지금 이제 그전에는 4시 반, 5시면 배가 끊겨서 여기서 육지에서 일을 시내, 목포시 같은 일을 보면 못 들어가고 잠을 자고 그 다음날 들어가기 때문에 비용도 증가할 뿐 아니라 여러 가지 불편이 많았는데, 이 여객선 공영제를 하면서 지금 보니까 지역 주민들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것이 지금 군에서 직접 운영하다 보니까 밤 10시에 육지에서 섬에 들어갑니다. 또 섬에 그 들어간 배가 11시에 나와서 12시에 육지에 나오게 되는데, 그 섬의 시간이 지금 오후 5시, 4시에 끝났던 섬이 5시간이 더 연장돼 가지고 다리가 안 난 섬하고 비슷한 또 섬의 여건을 만들어줄 수 있어서 주민들이 굉장히 조금 좋아하고 실질적인 소득에도 도움이 되고 섬의 여건도 좋아진 것 같아요.
돈은 얼마 내죠? 운임 자체를 안 내나요?
아, 내죠. 당연히 내는데 지금 똑같이 여객선 선비는 1,000원 냅니다.
네. 1,000원. 아.
자동차도 싣고 가면 12,000원인데 10,000원은 군에서 보전을 하고 2,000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아, 차량을 그럼 끌고 나가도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네.
카페리가 다 운영이 되니까요.
네. 근데 여객선 공영제라는 게 사실 국내에서 처음 시도하셨을 때 이 군수의 의지만으로 사실 시행하기 좀 어려운 정책이라고 보는데 뭐 의회에서도 또 주민 의견도 상당히 중요했을 것 같은데 반대도 나왔을 것 같아요. 어디서 가장 세게 나왔습니까?
이제 총론에는 다 합의를 했는데요.
네.
막상 이제 하려고 생각하니까 돈을 어디서 좀 마련할 거냐. 정부에서도 안 주고 뭐 도에서도 지원 안 하고 군 자체적으로 이걸 하려고 보니까 아무래도 군 자체 예산을 다 조금씩 조금씩 전략을 해야 되니까 재원 조달에서 서로가 마찰이 심하고 또 이해 관계자들이 설득하는 데 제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쓰는 돈을 줄여서 이쪽에 또 투자를 해야 되니까 줄어든 쪽에서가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뭐 군수님도 말씀하셨지만 결국 문제는 돈이에요, 돈. 그러니까 신안군은 재정 자립도가 되게 낮은 지자체인데 지금도 사실 공영제를 운영하면서 적자 구조가 계속 이어지고 있을 텐데 공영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재원 확보 전략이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재원 확보는 현재 지금 아까 이야기했는데 이것은 가치 판단의 문제인 것 같아요. 섬에 있는 사람들은 불편을 감내해도 돼. 또 당신들은 그렇게 그 섬에 사니까 당연히 불편하더라도 참아야 돼. 이렇게 생각할 거냐. 아니면 그 사람도 우리 신안 국민인데 다리가 연결된 데는 생활이 나아지고 좋아지는데 당신들만 불편하다고 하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서라도 그 사람들 삶도 조금이라도 나아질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첫째, 그 문제가 제일 우선적으로 이해 당사자 또 의회, 주민들을 다 함께 공감하는 데 중요한 기준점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재원 조달 문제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부분 같아요.
결국 예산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 것이냐, 이 문제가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근데 지난 5월엔 보니까 또 전국 최초로 해상교통전문재단, 신안교통재단이 출범했던데 그동안은 이제 민간의 도선운영협의회라는 민간에 위탁하셨더라고요. 그 방식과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다고 보세요?
그렇습니다. 그 전에 이제 군에서 일부는 직영도 하고 또 직영하기 좀 곤란한 것은 지역 주민들이 도선운영협의회를 만들어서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은 한 부서에 뭐 5년, 6년 있으려고 하니까 전문성도 떨어지고 2, 3년 사이로 또 바꾸기도 하고 그래서 3년 동안 중앙정부를 설득해가지고 교통재단을 출범을 시켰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해놓고 보니까 첫째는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그 교통 해상 공영제를 운영하는 데에 전담할 수 있도록 되고 또 그 사람들은 거기에만 운영하게 돼서 전문성도 높여지고 특히 안전성이 종전보다는 많이 강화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인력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풀로 이렇게 운영할 수 있어서 예산을 절감하는 부분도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재단 직원들은 공무원은 아니고 재단 직원으로
공무원은 아니고 일반 회사 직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군청 직원, 재단 직원으로 전담해서 선원이고 직원이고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 배 운영에 대해서만 전담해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가면서 전문성, 안정성이 좋아지고 예산까지 절감할 수 있는 방안들이 나오더라.
전담하는. 예.
그렇게 저희들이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배도 지금 전부 군에서 사들이 소유권이 군에 있는 건가요?
이제 군에 지금까지 가지고 있다가 그 재단으로 다 넘겨줬습니다.
네. 아, 네. 그럼 몇 척이나 운영하고 있죠?
군에서 100% 지금 총계 그 300톤 클래스, 350톤 클래스 배들이 총계 그 카페리만 9척 갖고 있습니다. 도선은 한 40척 갖고 있고요.
아, 도선까지 해서 전부.
네.
자, 여객선 이런 공영제를 저는 정부에서 처음 시행해 보셨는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속적으로 운영하려면 어떤 점이 가장 핵심적인 조건이라고 보세요?
저희들이 핵심적인 조건이라 한다면 첫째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정부가 돈을 좀 지금 대통령 공약에 계속 이것을 넣었어요.
네.
대통령이 앞서 문재인 대통령 이거 하겠다고 하고 윤석열 대통령 아예 공약조차도 없었는데 실질적으로 실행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중앙정부가 될 때까지 섬에 사는 사람은 고통, 불편을 감내해야 될 것이냐. 그런 차원에서 예산이 어렵고 힘들지만 전국도 재정 자립도 최하위지만 그래도 예산을 절감하고 절감하고 절감해서 섬에 사는 사람도 최소한의 삶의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절실감, 그런 것들이 제일 우선적으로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좀 제주 사례를 좀 여쭙겠는데 지금 저희들이 인터뷰하게 된 이유가 제주 추자 여객선 문제 때문에 그렇거든요. 민간 선사가 좀 적자를 이유로 배 두 척에서 한 척이 좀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게 됐는데 이런 문제가 발생한 원인은 어떻게 보십니까?
아무래도 <clears throat> 이제 섬 지역에 이제 사람 인구가 줄고 또 거기에 오는 사람도 조금 종전보다는 줄어들게 되면 적자는 필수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면 민간 선사가 적자가 일어나니까 네가 알아서 해. 주민들 당신들 불편 감내해. 이렇게 접근할 것이냐. 우리도 지금 민간들이 다니는 노선이 또 한 노선이 있습니다. 쾌속선이 목포에서 하의도 김대중 대통령 생가 다니는 하의도 그 쾌속선이 하나 있는데 <clears throat> 적자 나서 운영을 못 하겠다고 그래서 군에서 연간 한 3억 5천 정도를 보조해 줘가지고 계속 그 노선을 다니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우리가 공영제로 하는 측면도 있고 민간이 다니는 부분에 있어서도 적자가 예상되고 도저히 그 지역 주민들은 그렇게 불편을 좀 감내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을 때 군에서 그 민간 선사하고 협의를 해서 그 총 수익 대 적자분 중에 당신들도 예산을 좀 절감하고 또 군에서 좀 이 정도 보조해 줄 테니 계속 운행을 해라. 그래서 지금 민간 선사가 계속 운영하는 그런 그 노선도 있습니다.
근데 제주도가 아까 말씀하셨는데 여객선 공영제 지속 가능할 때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 정부 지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주도는 특별자치도라는 이유로 정부의 운항결손 지원도 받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이런 제주 특별자치도가 갖고 있는 어쩌면 장점이자 한계일 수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개선해야 될까요?
제가 보니까 이 문제는 이제 제주도 추자도 하나의 문제가 아니고 옹진군, 울릉군, 신안군, 추자도 이런 완도에 진도에 있는 섬들, 이런 섬들이 갖고 있는 자치단체가 힘을 모아서 정부에서 될 때까지, 특히 우리 이재명 정부가 지금 접촉지역 주민들한테도 그동안 손해를 많이 봤으니까 보상해 줘야 된다. 섬 지역 사람들도 정부가 투자 우선순위를 뒤로 밀어놔서 그동안 불이익을 감내했으니까 이것도 협의체를 하나 만들어서 안 된다고 손 놓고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중앙정부가 될 때까지 국회나 중앙정부를 좀 설득하면 지금 한 50, 60% 근접거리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네.
공감대는 형성하고 있는데 마지막 그 퍼즐을 저기가 매달려 있어서 이 문제는 이런 여건이 있는 자치단체끼리 힘을 합쳐서 조금 협력을 하면 충분하게 돌파 여지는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치단체 연대를 강조해 주시네요. 그 가장 큰 섬인 제주도가 좀 앞장서야겠네요. 그러면 이거.
그렇습니다.
<laughs> 예.
제주도가 앞장서면 나머지 저기는 말할 것이 없죠. 같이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그럼 군수 예, 예.
특히 지금 정부에서 지금 여기 대통령 주재로 시도지사 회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안건을 하나 올려서 정부한테 일단 공식적으로 발의를 하면 전남지사도 거기에 거들고 경남지사, 경기지사, 경북지사 거들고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는 부분 같은데 이 광역단체장들이 생각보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좀 덜한 것 같더라고요.
네, 있죠. 그럼 운항결손 지원을 넘어서 제주도도 이런 공영제 모델을 도입할 필요가 있다고 보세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들 그래야 됩니다.
네.
아마 지금 여객 선사는 지금 언제까지 계속 적자를 빌미로 해가지고 감축 또 편수 줄이는 거 또 아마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두 책에서 한 책이 아니라 이틀에 한 번씩 가는 그런까지 줄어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그렇게 한다고 그걸 계속 그 자치단체에서 그냥 민간업자 적자를 방치할 거냐? 그것은 아니지 않느냐. 재정이 어렵지만 섬에 사는 사람들한테 조금 배려할 그런 차원의 좀 예산의 우선순위를 좀 결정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 그 섬 주민의 교통권, 이동권에 대해서 가치를 어떻게 부여하느냐 이런 판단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우량 전 신안군수였습니다. 제주포커스에서 마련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